오모이데요코초.
야, 이거 불에다 구웠다. 아까 그 숯불에다가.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어? 여기 약간 횟집? 아, 근데 문 닫은 것 같다.
호텔까지 16분 걸려.
Yes.
메뉴를 먼저 고르고 가야지.
나 물어보라 그래, 하나씩.
왜 이렇게 살이 쪘어? 잘생겼었는데.
약간 그 고운 느낌?
고환 먹어봤어?
아니, 고운 느낌.
고환 느낌?
내일 오전 7시에 일어나서
야, 왜 7시에 일어나요?
씻고 뭐 하면은 내가 볼 때는 8시, 9시에 출발할 거라고.
8시에 일어나면 되겠네.
그러면 10시에 출발하잖아.
아니, 씻으면 되잖아.
씻어야지.
어떻게 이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해도 되고 뒤집어서 돼.
어? 지금 되고 있는 거잖아.
일어나 보니까 반 이상이 사라졌던데.
누가 먹었는데?
미안해, 내 부자재했어. <laughs> 너가 먹었다고.
네가 먹었다며. <laughs> 야, 앞에 사람 보고 다녀.
지하철로 본다.
신기야. 오케이.
이거 다 안 가는 거잖아요.
<laughs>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지하철 장인님께서 해주세요. 오케이. 슈프림 다, 여기가 시부야가 시부야 역이거든. 그럼 여기 내가 여기 게임 표시되어 있는 데가 이제 만다라케고 축구 표시되어 있는 데가 풋살 파는 데야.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뭐 먹는 데고 내려가면은 돈 쓰는 데가 이제 쇼핑하는 데야. 시부야. 그 다음에 일로 가면서 하라주쿠 오모테산도 이렇게 가가지고 위로 딱 끝나는 거지. 오늘 안에 빨리 걸어야 돼. 그래야지 긴자도 가고 어디도 가고 하니까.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나요?
잘 모르겠어. 저 사람 믿고 안 보고 있는데 이중 checking 해야 될까요?
3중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눈동자 돌아간 것 같은데?
이렇게 가볼까요 한번?
더운데 굳이 그렇게 돌아갈 필요 있나요?
이렇게 가봅시다 이렇게.
확실하나요?
아, 확실하죠. 딱 보면 아시잖아요. 일로 갑시다. 일로 가는 길이 없어. 일로 질러 가야 돼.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공사 현장은 항상 길을 뚫어놓기 마련인데.
지금 저기 봐봐요. 카메라를 졸로 돌려봐요.
저 몇 바퀴째입니까 이게? 우후야.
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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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부.
그건 따고 따고.
따꺼 시부 시부도. 오이 오씨 뭐야?
어머, 뭐야?
오 깜짝이야.
<laughs> 역시 일본 비둘기는 역시.
오씨. PD 다 됐네.
어? 저 여기 막혔는데요?
그래, 다 쳤으면 내려가야죠.
저기 막혔는데요.
아, 절로 들어가야 돼요.
아니,
아, 뭐야? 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었나?
다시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찍었죠? 이 시간에는 문 닫는다고 여기.
아주 땀방방이구만.
여기 있어요.
확실해?
자리 맡아놓을게요.
여기 맞대. 아니, 스타벅스를 이렇게 어? 꼭대기에다가 어? 숨겨놨대 누가. 굳이 커피 먹으려고 이렇게 옥상까지 땀 흘리면서.
여기 뭐 자기가 갖고 싶은 텀블러가 있대요.
아, 그래서 우리가 다 움직인 거야?
이게 이제 프라그먼트 텀블러입니다.
이거 찍어 이거 때문에 안 돼.
자, 이제 뭐 시키자.
원래 텀블러를 그렇게 챙기시나요?
아, 저거는 협업이잖아요.
아. 우와, 뭐야? 이야, 신세계네. 근데 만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돼요.
아, 왜 만져? 그건 DP잖아.
DP니까 만질 수 있죠. 다 까졌구만. 의심을 한 게 신의 한 수였습니다. 화장실을 저기로 알려줬는데 화장실은 저기였습니다. <laughs>
내가 오른쪽으로 가라 했잖아.
모른다며 아까.
너 오른쪽으로 가라고.
<laughs> 니 모른다 그랬잖아. 근데 내가 카메라 대고 그랬잖아, 모른다고.
나중에 카메라 봐봐. 내가 오른쪽 가라고 했어.
Where is toilet? Toilet.
I don't know.
Turn right, turn right.
너가 절로 간 이후에 오른쪽인데.
아, 이유. <laughs> 어, 맛있다 이거.
뭐 시켰지?
화이트 모카.
네가 시켜줬잖아.
어? 화이트 모카 시켰나?
단기 기억 1시간 30분마다 리셋 되시는 거예요?
아니, 네가 시켜줬는데 왜?
아, 원래 그
아니, 본인이 시켜주고 왜 모른다 그래? 물티슈 하나만 갖다 줘.
여기 있어요, 물티슈.
썼던 거잖아.
<laughs>
썼던 거 아니야?
실건 썼지.
아이씨.
겁나 썼지.
야, 물티슈 하나만 가져와. 잘 만들면 재밌어.
무슨 쇼츠인데 그게?
물티슈.
<laughs> 왜?
<laughs> 물티슈 달라니까 휴지 가져왔어.
휴지가 크게 갖다 달라며.
일부러 휴지 갖고 온 거잖아.
아, 배고파. 어? <laughs>
야, 도주가 들었나?
뉴 발란스.
후보다 후보.
모렐리아 살라 네오 없나? 아, 네오다. 이 빨간색밖에 없나?
흰색도 있네.
아, 봅시다.
검정도 있다 여기. 검정. 이거 아니야?
이거는 검정? 검정도 있네.
모렐리가 있나? 모렐리아?
아, 힘드네요. 다리가 너무 아파요. 쟨 다리도 안 아픈가 봐.
쟤는 뭐 좀비야, 좀비. 고통이 없어.
빨리 이동합시다. 갈 데가 많아요.
저 신난 거 봐요. 뒤꿈치가 바닥에 안 닿잖아. 나. 신나가지고.
이 브랜드 알아요?
네, 아비렉스.
그게 뭔데?
<laughs> 아드레스, 아드레스, 딸이레스.
또 온다. 아, 씨.
만다라케 파르코 간 다음에 슈프림 스투시.
중간에 간식 같은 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원하시는 데 있으면 가세요.
네, 시원한 거 아니야? 마실 거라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네. 네네.
야, 그러면은 다 헤어져.
원하시는 거 있으면.
여기 각자 해가지고
근데 여기 음료 같은 거 갖고 못 들어가니까 구경을 하고 해야 돼요.
1시간 뒤에 만나.
아비렉스가 저거 가죽 자켓 같은 게 엄청 유명해요. 비싸 근데 몇백이야.
아, 안 팔리니까 가격이 계속 올리는 거야?
한 명 걸려라?
새끼야, 똑바로 안 들어? <laughs> 태호 머릿속에 풋살화가 박혀있기 때문에 지금 가야 돼.
응. 쟤 풋살화 못 사면 어떻게 되냐?
계속 풋살화 파는데 찾아가지고 돌아다니겠죠.
그지? 살 때까지?
예.
어. 자, 화이트는 65만 2천원. 예? 운빨 그렇게 해요.
해가 나오네요.
아, 대박이다.
와, 뜨겁다.
아우, 뜨거.
근데 둘이 풋살화도 사고
야, 야.
예.
텀블러도 사고 아주 잘 사.
이
어떻게 어제 나왔을까요?
풋살화 뭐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하면서 축구화는 도대체 몇 개를 사는 거야?
뭐 한 4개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아요?
예?
전반 후반 나눠가지고 바꿔 신으시나요?
이야.
아니요? 색깔별로. 왼쪽은 흰색, 오른쪽 검은색.
이름이 뭐라 그랬지? 이거 만화책.
근데 다 원피스인가?
야, 여기 잔뜩 있네.
그러니까 다 원피스인가? 나 원피스는 싫은데.
응.
어, 드래곤볼? 아, 뭐야, 그거 없는데? 아니, 다 원피스야?
응. 그런 거 같아.
원피스가 이렇게 많아? 드래곤볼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싹 다 원피스네. 다 원피스네?